야! 어?
죄송합니다. 어, 정말 죄송합니다. 어, 제 친구하고 뒷모습 너무 닮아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어, 어, 혹시 여기가 그 유명한 낭만수선 김 실장님?
아, 예, 맞습니다.
아, 제가 오늘 수선 배우러 왔는데 오자마자 뒤통수 맞는 느낌.
어. 아, 아우, 죄송합니다. 오늘 친구하고 너무 닮아가지고 뒤통수가.
네, 네,
어우, 죄송합니다. 어, 오늘 봉제 처음 배우시려고 오신 거예요?
네네, 오늘 봉제 배우러 왔습니다.
어, 미싱은 안 해보셨고요?
네, 처음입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처음 미싱을 선택을 한번 하러 가야 되는데 좋은 미싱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이쪽으로 가시죠. 자, 이 미싱이 초보자들이 쓰기에 딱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 미싱으로 잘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처음이니까 어, 봉제 연습을 이제 미싱을 통해 가지고 할 건데, 제일 먼저 지켜야 되는 사항이 안전입니다.
네네, 네, 네네.
안전. 어, 절대 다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요 항상 바늘이 있어 가지고 위험합니다.
아, 네네. 그렇죠.
그래서 손이 항상 노루발 앞으로 오면 안 돼요. 양옆으로 벌려서 그렇게 사용을 해 주십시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무섭습니다. 이게 바늘이 막 손이 막 딸려가니까, 이 원단을 붙잡고 딸려가니까 무섭기 때문에 이게 당황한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거 당황, 당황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벌려서 봉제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저는 실장님만 믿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자신감 필요해요.
네, 알겠습니다.
자신감.
자신감.
예, 자신감.
네,
왜냐하면은 이 미싱이라는 거는 기계이기 때문에 내가 얘를 다룬다고 생각해야 되지 절대 얘한테 끌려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겁을 먹지 말고 하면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자꾸 자꾸 연습만 계속 밟아보면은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오늘 처음이니까 어, 많이 연습하시면 그만큼 많이 얻어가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I can do it.
음. 예, I can, you can do it. 예.
Yes.
자, 그 다음에 이제 감각. 이제 미싱을 사용할 때 발의 감각과 손의 감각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발을 밟는 느낌, 그 느낌 운전해 보셨죠?
네.
어, 운전해 보셨으면 알 텐데, 어, 많이 이제, 어, 발판에 이제 밟는 거 이따가 요거 제가 정식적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요쪽 밑에 말 말씀하신가? 네.
발하고 손, 손의 손 동작, 어, 손도 막 초보들은요, 손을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처음에 긴장을 해서.
아, 네네.
그래서 막 겁이 나서 막 긴장한다고 이 원단을 막 누르고 있어요.
네.
누르면은 봉제가 안 돼.
아무 릴렉스해서.
예, 예. 그냥 항상 긴장을 풀고, 어, 그리고 편안하게 손은 얹어가지고 그냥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어, 원단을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얹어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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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음, 발은 어떻게 밟아야 되냐면은, 자, 앞꿈치에 힘을 주면서, 앞꿈치에 힘 주면서 뒤꿈치로 바로 힘을 줘야 됩니다. 앞에 힘 주면서 뒤로 왔다 갔다 이렇게 힘을 줘야 됩니다.
어, 네네. 네. 네, 앞으로, 뒤로.
어, 예.
앞꿈치에 힘을, 앞꿈치에 힘을 주고 그 다음에 뒤꿈치에 바로 힘을 전환줘야 돼요. 예.
어, 그냥, 그냥 차 운전하듯이 앞꿈치를 뛰는 게 아니고 뒤꿈치에 힘을 주라.
이게, 예. 그렇죠.
아, 네네.
어, 왜냐하면은 지금부터 제가 짧게 박는 연습을 가르쳐 줄 거예요.
네네.
예, 초보들은 짧게 박는 연습이 필요해요.
네.
이게 잘 돼야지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짧게 짧게 끊어가지고 리듬감 타서 리듬감 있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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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어, 쭉 밟는 거 아닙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쵸, 그쵸.
쭉 밟으면 안 돼요.
네.
음, 쭉 밟는 거는 나중에 뭐 커튼이라든지 뭐 이제 공장 갔을 때 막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정확도가 뭐 떨어져도 돼요. 어, 그래서 쭉쭉 밟는 거는 정확도를 먼저 하고 나서 쭉쭉 밟는 거는 얼마든지 되니까 짧게 짧게 끊어가지고 이제 정확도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리에 오셔가지고 한번 요대로 제가 가르쳐 주신 대로 발 밟는 거랑 손동작이랑 요렇게 눌러가지고 어, 힘 안 주고 하는 방법을 갖다가 한번, 한번 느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대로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종이로 먼저 연습할 거예요.
네.
어, 종이로 먼저 연습하고 실은 끼우지 않고 하겠습니다.
네.
어, 원단부터 하는 것보다 종이부터 먼저 연습하는 게 손동작 하는데 좋기 때문에. 자, 보세요. 오른발을 먼저 오른발 들어서 이렇게 종이를 넣습니다. 넣고 종이의 사, 가운데 부분부터 먼저 연습할게요.
네.
너무 옆쪽에서 하게 되면은 손 붙잡는 연습이 좀 어렵기 때문에 요거는 좀 나중에 하셔도 되고 가운데부터 박는 연습을 할 거고, 여기서 손을 지그시 얹기만 하면 됩니다.
네.
어, 손을 얹이고, 자, 발 동작을 보세요. 발판을 움직이는 거 느껴집니까?
네네.
어, 자, 이번에는 손 동작도 보세요. 손을 지그시 올립니다.
네.
자, 손은 가만히 있어도 돼. 예.
네.
그리고 자, 손을 오른쪽에 힘을 주게 되면 틀어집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네네.
양쪽 힘을 지그시 얹기만 하면은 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안 올려도 돼요.
선생님, 혹시 손을 안 올리면 어떻게 되나요? 한번 보여주세요.
응, 자,
아, 그럼 손은 거의 그냥 받치고 있는다는 느낌으로만?
예, 움직이지만 않을 정도로만, 어, 대이고 있다는 느낌으로.
네네네네. 네.
그래서 초보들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서 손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막 이게 틀어진단 말이에요.
네. 네네.
어, 그거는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힘을 항상 빼고, 힘 빼고 손은 지그시 올리는 거.
네. 네.
발, 발 밟는 동작은 어떻다 했습니까?
앞으로 밟고 뒤로 밟고.
예, 힘의 전환이 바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네네네.
앞꿈치에 힘 주면서 뒤꿈치에 바로 힘이 가야지 이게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 컨트롤이 가능해요.
네네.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스톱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짧은 봉제 연습부터 먼저 가르치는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그 학생께서 먼저 오셔가지고 여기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노루발을 들기 위해서 옆으로 제치면 네, 노루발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위치를 잡은 후에 노루발을 다시 원위치에 두고, 그 다음에 발판을 어, 부드럽고 짧게 빠르게 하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그렇죠. 발판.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게 끊어서.
손 위치는 안전한 위치에 두고 살살 어, 위치만 잡을 수 있도록 네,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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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속도가 지금 조절이 안 되고 손이 지금 이상하죠?
네네. 오늘 조금 뭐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네네네.
당황스러워 가지고 가는데, 어, 손하고 일단은 종이하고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가보세요.
네네네. 또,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너무 살살 놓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종이만 막 가버리는데.
음. 예, 예, 예.
아, 그러면, 아, 아, 요런, 요런 느낌으로요?
그러니까 종이하고 손하고 같이 움직여 버리세요. 예.
아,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은 누르면 안 됩니다. 그냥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지 않게.
네네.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네. 네.
예, 다시 한번 해보시죠.
다시 노루발을 들고,
자, 노루발 들고, 그렇죠.
자리를 둔 후에 노루발을 두고, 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아, 생각보다 정말 살살 잡아야 되네요.
예, 예. 긴장하지 말고 어깨 힘 빼고 편안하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릴렉스.
자, 밟아주세요. 어, 좀, 어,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빠릅니다. 어, 지금 원, 이것도 종이도 다 넘어가면 안 돼요.
어, 아, 알겠습니다.
끝에서 딱 멈춰주세요.
네. 선생님, 다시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어, 예. 뭐 한 백 번 해봐야 됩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어, 선생님, 근데 요즘 보시면 바늘 때문에 안 들어가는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때는요.
네.
요게 옆에 오른쪽에 보면은 요 바퀴가 있어요.
네. 아, 네네.
얘를 돌려주면 됩니다.
아, 돌려볼까요?
예.
돌리면 어떻게 되죠?
바늘대가, 바늘이 올라가요.
아, 이거 반대로.
예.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예. 올라간 후에 이제 넣어야겠죠.
네. 아, 이렇게 후에 다시 노루발을 들고, 오, 오,
네. 어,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막 발이 막 움직였죠.
노루, 아, 노루발만 넣어야 되는데, 와, 좀 위험하다.
예. 예.
그래서 안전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구나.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노루발 자리를 잡았고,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천천히 하세요.
네.
스톱.
어, 또 지나갔습니다.
지나갔죠? 이러면 안 됩니다.
어, 네, 선생님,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음, 마음껏 하십시오.
네. I can do it!
You can do it.
예.
짧게 짧게 하세요. 짧게 짧게.
네.
그러니까 한번 짧게 밟고 한번 쉬고 짧게 밟고 한번 쉬고 이렇게 해보세요.
네. 아, 그렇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스톱. 다시. 스톱. 다시. 어.
방금 마지막에 했는 게 딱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했는 거. 어.
네. 그럼 선생님, 이 상태에서 빼려고 하면 맨 노루발만 들고, 다음에 요거를 다시 아까처럼 바늘 구멍을 돌려서,
그렇죠. 그리고 또 돌리고 돌리고, 예, 돌립니다.
돌려서 빼면 되는구나.
예, 이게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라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그럼 계속 지금 연습하면 될까요?
뭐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네네.
어, 좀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네.
아유, 아닙니다. 진짜 잘하는 겁니다 지금.
아, 정말 잘하는 거 맞아요?
어, 이 정도만 하시면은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한번 열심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 you can do it.
I can do it.
이게 보이죠?
네.
항상 안 될 때는 요게 하면 된다.
하면 된다.
그렇죠.
I can do it.
You can do it. 이거 보고 예, 너무 좀 그렇네요.
You can do it.
어, 요거 열심히 이거 보고 싶으면 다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 실장.
오늘 왜 안 노?
요 미싱 맛집이라면서 나도 미싱 좀 가르치도.
소문 났나?
그래, 나도 미싱 좀 배우려고 왔지.
아, 아, 하지 마라 그거.
아, 좀 가르치도. 나도 미싱 한번 배우고 싶다.
말라고?
그래도 니 잘한다고 하길래 한번 배우고 싶은데.
아, 이거 아무나 이래 된 거 아니다.
아, 친구 아이가.
아, 한번 일단 가르쳐는 줄게.
가르쳐줄 거가 말기가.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무 때나 앉아라.
어, 니 근데 학생들한테도 이렇게 하나?
나 학생들한테는 일 안 하지.
근데 왜 나한테 와 하는데?
네 친구 아이가.
아, 알았다. 어디 앉아? 아무 데나 앉으면 되나?
어, 이거 앉아봐라.
아야, 잠깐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거나 그냥 갖고 많이 박아봐라.
뭐 어떻게 말란 말인데?
그냥 박아라 그냥.
와, 뭐니, 뭐, 이러고 선생 하겠나?
아, 일단 박아봐라.
알았다. 야, 근데 이거 뭐 어떻게 박는데? 이거 안 돼가는데?
노루발 들어라.
뭐, 뭐 노래방이 뭔데?
그 노루발.
뭐 이거 말아?
그래, 노루 모양처럼, 노루발 모양처럼 생겼잖아 이거.
이거, 아, 어, 그래? 뭐, 아니, 뭐 해야 되는데, 이거?
들어봐라. 그래가 들리나?
뭐 해야 되는데?
다리로 요게 밀어라, 밀어.
어, 아, 이거, 이거 밀어?
어, 밀어. 손으로 말고 발로.
어, 다리로?
다리로. 그래. 아이씨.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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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으로 밀어, 무릎으로.
뭐, 아, 무릎으로?
어.
어, 저, 저 밀었다. 그러면, 이, 저, 어, 너 놓으면 되나?
어, 들어갔지? 어, 어, 놔라. 음, 놓고.
어, 너 놓는데, 어.
이제 시동 켜라.
키도.
아, 아. 이게 차가 눌러라 버튼.
키도, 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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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버튼 누르란 말이고? 이거, 아, 아, 이거 버튼.
요게 요게 버튼 있잖아. 눌러라고.
뭐 좀, 좀 친절하면 안 되나?
아, 뭐, 뭐 친절할 수가 어디, 어딨노 니한테.
어, 오, 이거, 라이트 켜지네.
그렇지, 그렇지, 됐지. 아우, 잘하네.
어.
어, 이거 불도 켜지고 이거 이거 엘이디야, 엘이디.
아, 엘이디. 어, 요즘, 어.
어, 자, 그래가지고 이제 쑥 박으면 된다.
박으면 되나, 그냥?
발로 밟아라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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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뭐, 뭐, 요거, 뭐, 요거 밟으면 되나?
어, 발판 쭉 밟으면서 짧게 밟아래.
짧게.
어, 야,
뭐 밟으라면 짧게.
깊게 들어갔다가 올라와야지.
어, 좀 친절하게 해주면 안 되나?
어, 알았다. 친절하게 할게.
어, 알았다.
응. 자, 어, 봐, 해봐, 해봐라.
자, 봐봐라. 뭐 손은 뭐 웃자면 되는데.
어, 손은 그냥 대충 벌리면 된다.
뭐 요렇게 벌릴까?
아니, 아니, 그렇지.
요렇게 벌릴까? 한번 어떻게 요렇게 벌릴까?
아, 진짜. 야, 그냥 대충 해라, 그냥.
<laughs> 시작해볼게.
알아서 벌리라. 어, 봐봐라. 오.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어, 이런 거 맞나, 근데?
야, 이 새끼야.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이거 위험한 건데.
네가 밟으라며.
그렇게 막 하면. 제대로 밟으라고. 장난치지 말고.
아, 아, 알았다, 알았다. 오, 왜, 이거. 저 이거 뭐, 근데 뭐, 노루, 아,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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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잡으라 했지. 바, 바, 바로 올리라 했지. 자, 이리 맞나?
그래. 어.
어, 좀 잘한 것 같은데?
이게 뭐 잘했노? 뭐 지렁이 기가네.
어, 뭐, 엄청, 엄청 뭐, 잘한 것 같은데?
기가잖아, 이렇게.
아, 근데 니 원래 이렇게 불친절하나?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배울 때는 원래 이렇게 배워야 돼.
아, 원래 이렇게 혼나면서 배운 거야?
강하게 배워야지. 어, 스파르타식.
아, 학생들한테도 그래?
아, 뭐 학생은 모르겠고.
어, 알았다.
어, 일단은 한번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해볼게.
다시 한번 해봐.
어, 노, 노, 노로바를, 어, 옆에 들어.
어, 들어.
들어, 위치 잡는다고.
어, 그렇게 들어가.
그치?
위치 딱 잡고.
자, 이번 잘 해볼까? 자, 발, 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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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음, 손, 어, 너무 벌리지 말고.
보- 요리, 요리 벌리라고?
아, 그런 거 싫어한다.
아, 알았다.
어, 자, 어, 짧게, 짧게, 짧게.
시작해.
너무 빠르잖아, 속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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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좀 부드럽게 얘기해주면 안 되네?
어, 너 미안, 미안, 계속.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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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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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봐볼까?
자, 다시. 다시 박아봐. 음,
로바를 들고, 응,
내리고. 짧게 해래, 짧게, 좀.
짧게, 짧게 하고 쉬고, 짧게 하고 쉬고 해볼게.
짧게. 어, 어, 그래, 그래. 짧게 쉬고, 어.
어,
짧, 짧, 짧게 쉬고, 짧게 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내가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오, 새끼, 좀 되네.
내가 엄청 잘하는데? 어, 스톱. 너가 학생보다 내가 나은 거야, 이거?
어, 그래. 어, 그런 거 같네. 니가 더 잘하는데.
어, <laughs> 그치.
어, 어, 이거, 어,
어. 어, 근데, 구, 이 바늘 구멍이 들어갔는데?
어, 들어라, 바늘.
어쩌는데, 이거? 뭐 들으면 되나?
어, 그거 빼봐라.
안 빠지는데?
그래 한 게 아니고.
어, 뭐 설명을 해줘야 될까, 이가.
설명 안 했나, 내 니한테.
언제 했는데, 구멍 설명 안 했잖아, 바늘 구멍을.
아, 그렇나? 그러면은 요게 이거 돌려가지고 들어 올리면 된다.
어, 이걸 돌리면 되나? 니 혹시 뭐 학생하고 나하고 헷갈리나?
아, 그런갑다.
어,
어, 어, 빨리 빨리 돌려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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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네.
어, 어.
어, 그래서 노루발 들고 빼면 되네.
그래서
아, 나도 이제 뭐 미싱 잘하는 것 같은데. 니 밑에서 계속 일하면 되겠나?
아, 니하고 일하는 거 힘들다.
왜? 잘하는데.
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계속 화날 것 같다.
근데 니, 니 이거 그래갖고 뭐 되겠나?
어, 이거 이거 뭐 아, 진짜 이게 잘했나?
어, 잘한 것 같은데? 누구 학생보다 내가 잘한 거 아이가?
아이씨, 이거 진짜 말을 못하겠네.
<laughs> 어, 뭐, 어, 솔직하게 얘기를 못하노.
아, 애, 애매하네 이게.
아, 그래?
어.
어, 학생들한테 막 칭찬 많은 것 같은데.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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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그래? 어, 어.
니니까 이렇게 내가 학생들한테도 니 니처럼 이렇게 한다.
근데 이거 뭐, 이것도 가르쳐주면 니 혹시 돈 받나?
어?
이것도 뭐 혹시 돈 달라 하나?
이거 니 배운다며?
뭐 친구 아이가?
돈 줘야지.
참기름으로 줄게, 뭐.
참기름 좀 가온나 맨날 말로 하지 말고.
국산 참기름.
좋아?
어, 알았다.
어, 어,
그럼 연습할게. 어, 이제 가라, 니는. 이제 짜증난다, 가라.
어, 알았다.
응.
계속 밟아라.
아, 아, 참, 지랄 많이 샀노.
계속 밟아라. 자, 여러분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 어, 항상 미싱을 처음 하-, 배우시는 분들에게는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항상 조심조심, 바늘을 항상 조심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좀 유쾌하게 보셨길 바랍니다. 자, 낭만수선 김실장이었습니다.